인슐린 저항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간 기능이 점점 떨어진다는 소리고, 그렇다면은 해독 기능도 당연히 같이 떨어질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의 간, 우리의 혈액은 점점 산독화가 돼 갑니다. 그 혈액을 더 해독하지 못하게 된다면은, 그래서 췌장에서는 이제 인슐린의 생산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걸 흔히 당뇨라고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병재 박사입니다. 채식을 해도 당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 그 이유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이제 채식을 합니다. 채식을 하면은 당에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열심히 하세요. 어떤 분들은 반년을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1년을 열심히 해도 이 당이 잡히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우리 간에 있습니다. 우리가 당뇨가 생기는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나가 보면은, 첫 번째, 우리의 혈액이 오염이 되면서부터이고, 두 번째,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당뇨는 혈관성 질환입니다. 우리의 혈액에 오염이 돼서 충분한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또 혈관이 막히면서 우리 간으로 가는 충분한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혈액에 독이 있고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은 간은 어떻게 될까요? 간은 점점 기능이 저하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간의 기능이 저하가 되면은 간이 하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우리가 음식을 먹고 그 음식이 소화가 돼서 위에서 장으로 내려간 다음에 장에서 흡수가 돼서 우리 간으로 가면은 그 간에서 그 음식을 이제 배분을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배분을 하냐면은 이제 소장에서 잘 이제 흡수가 돼가지고 그게 포도당 상태로 우리 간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간에서는 우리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서 그 포도당을 우리 피에 한 90 정도 놔두고, 또 나머지 한 100 정도는 우리의 간에 저장을 하고, 또 나머지 100 정도는 우리의 피하 지방이나 근육에 저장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만이 우리가 혈중에서도 좋은 당이 유지를 하면서 에너지도 있고, 또 나중에 우리가 잘 먹지 못할 때 우리 간에서 꺼내 쓰고, 또 우리 근육에서 꺼내 쓰기 위해서 간이 꼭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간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고 또 간으로 가는 혈액에 오염이 되고 혈액의 양이 충분하지 않을 때 간은 기능을 잃게 돼요. 그러면 이 기능을 잃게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간의 기능이 점점 잃게 되고 이 우리의 그 당을 적절하게 배분하지 못하면은 문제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우리 췌장이 감지를 해요. 췌장이 감지를 하는데 우리 췌장과 간에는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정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이렇게 감지하기 시작을 할 때 우리 췌장에서는 간 보고 제대로 일을 하라고 인슐린을 막 내보내요. 그러면은 인슐린을 공급받아서 간이 그 일을 제대로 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게 꼭 문제는 인슐린의 문제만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렇죠? 간 기능이 저하가 됐기 때문에 인슐린이 충분했어도 간 기능 저하로 우리의 당을 적절하게 배분하지 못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간 기능 문제예요. 그때 아무리 인슐린을 내보내도 간 기능이 회복을 시켜주지 않으면은 그 간 기능이 회복이 되려면 우리의 혈액이 깨끗하고 혈관이 깨끗해져야 되는데, 그래서 충분한 영양을 충분히 받아야지 간 기능이 회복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 인슐린만 계속 나오면은 인슐린 양은 점점 많아지고 우리 세포는 그 인슐린의 말을 듣지 않고 하는 것을 바로 인슐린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슐린 저항이 생기게 되고 그 인슐린 저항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간 기능이 점점 떨어진다는 소리고, 간 기능 중에서는 이 해독 기능이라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해독 기능도 당연히 같이 떨어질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의 간, 우리의 혈액은 점점 산독화가 돼 갑니다. 안 그래도 우리 몸에 혈액이 오염이 많이 되는데 간의 기능까지 떨어져서 그 혈액을 더 해독하지 못하게 된다면은 점점 우리 췌장으로 가는 혈액 또한 혈관 또한 막히고 혈액 또한 오염이 되고, 그래서 췌장에서는 이제 인슐린의 생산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커졌어요. 이걸 흔히 당뇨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연치유의 커뮤니티 안에서 저희와 같이 천연치유를 키워나갈 사람을 찾고 있어요. 사명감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대하기를 좋아하는 분들, 친절함과 상냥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감화를 줄 수 있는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같이 열심히 이 천연치유를 키워나가고, 그래서 이 커뮤니티가 점점 커지고 같이 꼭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당뇨를 낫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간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우리가 채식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간 기능이 회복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간 기능을 회복할 때는 꼭 중요한 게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간이 제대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과 효소가 풍족히 공급이 돼야 됩니다. 두 번째, 소화 불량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과식도 간에 나쁘고 간식도 간에 나쁩니다. 하지만 소화 불량은 간에 더 나쁩니다. 세 번째는 숙변이에요. 우리 소장에 숙변이 많다면은 그 숙변에서는 독이 스멀스멀 나와서 우리 간에 계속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채식을 하시는 분이 첫 번째 1번 미네랄과 비타민, 효소를 많이 공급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있는 비타민과 살아있는 미네랄과 살아있는 효소를 공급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거의 화식 위주의 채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결핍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간의 기능은 첫 번째 1번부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2번에도 1번이 잘 되지 않는데 2번이 잘 될 리 만무하고, 그래서 소화불량이 계속 생깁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속이 더부룩하지 않더라도 부글거리기도 하고 꼬르륵 소리도 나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첫 번째 충분한 비타민이 공급되지 않고 미네랄 효소가 공급되지 않아서 우리 장으로 가는 혈관 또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장으로 가는 혈액 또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삶은 섬유질, 즉 화식 위주의 식생활을 하게 된다면은 소화 불량도 오지만은 그 삶은 섬유질의 식사가 우리의 소장 주름에 끼고 소장 융모에 끼고 그게 숙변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간의 기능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아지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까딱 잘못하면은 살짝 더 나빠질 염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식을 하시는 분이 금식을 하면서 아니면은 좀 식사량을 좀 줄이면서 그러면서 내가 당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됐었어요. 하지만 다시 식사를 하기 시작을 하고 그런 경우를 당이 다시 많이 치솟는 경우가 있다면은 첫 번째 점검해 볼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살아있는 미네랄과 비타민과 효소를 공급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소화 불량이 있진 않는지, 그리고 내가 숙변이 잘 제거가 되고 있는지를 꼭 점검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